저는 어남선.
이승윤입니다.
와.
딱 큰 고등어 있어. 만 원 넘는 고등어 커요. 큰 고등어에서 비린 맛을 싹 제거한 맛. 그러니까 되게 담백하고 고소한데 고등어 특유의 비린 맛이 있잖아. 향이 있잖아. 그걸 싹 제거하면 이 맛이겠구나. 그러니까 뭐야? 되게 맛있었어요. 고등어에서 그 특유의 향을 싹 빼서 담백한 맛 남은. 그런데 기름지지 않은. 그 고등어는 기름이 많은 생선이거든요. 기름지지 않은 고등어. 그 특유의 향을 제거한 담백한 고등어 같은 그런 맛이었어요.
오!
우! 와, 너무 예쁘다. 이걸로 제가 그 요리를 시작합니다. 바로 생선조림.
고춧가루 다섯 스푼.
아, 네 스푼. 그렇지.
일단 일단 일단
어, 일단은 더 넣어. 한 스푼 너무 적지? 한 숟가락.
한 숟가락. 십오 년.
식초는 여기 있으니까 이걸로 한번 만들어 보자. 이건 자연 식초니까 훨씬 맛있을 거야.
아, 이거 이게 이게 여기 분들 쓰시는 코코넛 식초?
어, 어, 음.
어, 좋아 좋아 좋아. 식초, 코코넛 식초, 식초 한 스푼.
코코넛 식초 있잖아.
아, 진짜.
이 정도 점도가 돼야지 생선 위에 착 달라붙겠지?
어.
여기다 이제 뭐야? 다진 마늘, 다진 생강.
아하. 빨리 맛보고 싶어.
잘 섞어서 그래도 잘 이렇게 설탕 녹고 이렇게.
잘 섞어서 잘, 잘. 양념장이 완성됐습니다.
이제 무를 깔아봅시다.
예.
오케이. 자, 무를 바닥에 쫙 잘 깔아보세요.
네. 쌀뜨물이 있으니 반 딱 잘라가지고
풀어. 어차피 이게 다 끓이면 다 풀려요. 불 앞에 이제 이걸 끓여야 돼요.
끓여야 돼? 오케이, 오케이.
한 삼십 분이면 완성될 거야. 십오 분 정도 끓이고 십오 분 정도 더 하면 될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진짜 너무 배고프다.
배 너무 배고프지?
우리가 잡은 거야. <laughs> 진짜 우리가 잡은 거야.
그래, 너네가 잡은
보여줄게요.
지리는.
이게 되게 중요한 재료인데 우당. 아까 내가 막 가려웠던 건데
아,
아.
삶았더니 하나도 안 그러고 약간 근데 어, 육개장에 들어가는 거 퍼렇게 긴 거 있지.
근데
뭔지 알아요, 뭔지 알아.
그거랑 좀 비슷하더라고. 뮤신 같은 게 있는 것 같아.
이게 약간 미끌미끌한 게 있어.
어, 미끌미끌한 게.
아, 너무 맛있겠다. 어떡하지?
야, 기다리는 시간이 너무 힘들다.